제삼 장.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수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오늘 큐티인 묵상 본문은 다니엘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지키기 위한 고난을 당해 보셨나요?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들이라면 세상은 우리를 마땅히 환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서 택자로 살아간다면 이 세상 나라에서 미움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은 말하고 있어요. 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 조사한 한국 기독교인들의 교회 생활 리포트를 확인해 보니요. 최근에 가파른 속도로 탈종교화가 진행되면서 기독교 인구 비율이 최근 십 년 동안 육 퍼센트 정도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 가운데 이십, 삼십 대 청년층은 최근 십 년간 절반 정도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또한 기독교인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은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 외엔 주중에 어떠한 활동도 하지 않고 있다라는 리포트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마지막 시간이 가까이 왔을 땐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로 주님을 멀리하게 되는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유혹과 미혹이 참으로 난무하여 믿는 이들도 주님을 떠나가는 이런 오늘날의 시대 속에 오늘 본문처럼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 신앙의 절개를 지켜내기 위해 고난을 당하는 자리에 서는 이들을 찾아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스쳐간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이 묵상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은요, 이기는 자에게 약속하신 그 생명의 면류관을 함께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끝까지 신앙의 절개를 지켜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자들은요, 오늘 묵상의 제목처럼 능히 건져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견고하심을 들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까지 했었던 느부갓네살이었는데요. 그는 다니엘을 통해 듣게 된 꿈의 내용 중에 자신이 왕들 중에 왕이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많은 권세를 주셨다라는 그 이야기에만 심취해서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거대한 금신상을 두라 평지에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는요, 각 지방의 모든 관리들을 초청해서 그 압도적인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할 것을 명령하지요. 세상은 이렇게 끊임없이요, 온갖 것들로 미혹하고 유혹하고 핍박하면서 세상 가치 앞에 보여지는 그 위용 앞에 절하고 무릎 꿇을 것을 요구하죠. 믿음을 지키려 하는 이들에게 이런 유혹과 핍박은요, 반드시 따라옵니다. 그러나 내 눈앞에 놓여있는 이 술 한 잔에 나의 승진이 달려있을 것 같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직원들의 이야기에 가족들의 빈정거림에 입 다물고 맞춰주는 것이 미덕이고 상식이라고 여기는 순간 이미 사단에게 대문을 활짝 열어준 꼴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 묵상 첫 번째 질문입니다. 돈과 외모, 학벌과 명예 등 내가 절하고 있는 금신상은 무엇인가요? 결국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신앙의 절개를 지킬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 세 사람을 제외한 모든 갈대아인들에게 그들은 공공의 적이 되지요. 이들은 갈대아인들의 참소로 왕 앞으로 호출이 되었고요. 왕은 이제라도 금신상 앞에 무릎 꿇어 절하고 섬기는 예를 갖추지 않으면 불 속에 던져 넣어 버리겠다고 마지막 기회를 주죠. 자, 그런데 그때 이 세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이 일에 대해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불 속이든 당신의 손에서이든 능히 건져낼 것이고, 그렇지 않다 해도 우리는 당신의 신들을 섬기지도 절하지도 않을 것이니 그렇게 아십시오. 라고 말이죠. 이 세 사람은요, 결단을 한 것입니다. 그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불 속에 던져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부인하는 불신앙 그 자체였어요. 누군가는 적당히 좀 해. 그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반문할 수 있겠지만은요. 네, 신앙은 이것과 저것 사이에서 적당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든 저것이든 선택하는 것이고요. 목숨을 걸고 결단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많은 이들이 참으로 타협적인 신앙이요, 신사적인 신앙인 것처럼 변질을 시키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모든 종교가 대화를 해야지 라고 말하면서 이 종교를 통합하는 일까지 앞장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조금씩 틀어져 가다가 전혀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왕의 음식물을 먹지 않기로 결단했던 그들은요, 위기 속에서 오직 합심 기도할 것을 결단했던 그들은요, 신상 앞에서도 불 속에 들어가더라도 무릎 꿇어 절하고 섬기지 않을 것을 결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이렇게 결단의 연속이에요. 여러분, 묵상 질문입니다. 가족이나 직장 상사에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내가 나를 건져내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결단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결혼 초에 시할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장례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장손이셨던 저희 아버님이 집도를 하시는데 그 집도를 따라서 모든 일가 친척들이 무릎을 꿇고 여러 차례 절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맏며느리이기도 했고 또 집 안에 손 아래 위치했던 제가 모두가 무릎 꿇어서 절을 할 때요. 꼿꼿하게 홀로 서서 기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이 되었고 비로소 산소에 이제 매장을 하는 그 시간에 또 저희 아버님께서 모두가 마지막으로 이제 큰 예를 갖추어서 다 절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모두가 다 절을 하기 위해서 쭉 줄을 서는데 제가 서 있는 그 뒤로 어떤 분들이 나오셔서 줄을 서시는 거예요. 그 수십 명이 되는 친척분들 가운데 교회를 다니셨던 어르신들이 계셨던 겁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님이 장손이시기 때문에 명령을 거역할 수가 없으셔서 계속해서 그 순서를 따라가다가 저희 가정의 모습을 보고 용기를 얻으셔서 저희 뒤에 오셔서 자신들의 신분을 드러내시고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홀로 고독할 수밖에 없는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풀무불 같은 고난에서 능히 건져내실 하나님이 곁에서 지키시고 도우시며 함께 하신다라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거룩한 결단으로 능히 건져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끊임없이 절하라고 요구하는 세상의 금신상 앞에서 믿음의 선택을 기꺼이 마땅히 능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무릎을 강하게 하시고 떨리는 두 손을 잡아주셔서 요동하는 세상 가운데 주 나의 하나님을 섬기겠노라고, 다만 그를 섬기겠노라고 믿음으로 선언하며 고난을 통한 영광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